제도권 금융사에서는 대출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업이라던가 사채 같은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대부업이나 사채 외에 다른 건 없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공적인 기관에서도 돈을 빌려주기는 합니다. 무조건 해주지는 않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산 전문 변호사 박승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상담하면서 많이 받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개인회생 중에 대출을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명쾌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대출을 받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은 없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대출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제도권 금융사에서는 대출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업이라던가 사채 같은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회생이든 뭐든 해줍니다. 근데 하지만은 제가 꼭 의뢰인들한테 당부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되도록이면은 대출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당장 지금 채무를 상환할 능력이 없어가지고 개인회생을 신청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대출을 한다? 회생과 관련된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변제금이 상당히 빡빡합니다. 이게 넉넉하지가 않아요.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그 돈에서 돈 빌려가지고 이자가 또 나간다? 그러면 대출을 받았으니까 당장 돈이 생기니까 당장의 여유는 찾아오겠죠. 근데 그 대출금을 다 소진하고 난 다음에는요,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부담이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라도 변제금을 못 내면 개인회생이 폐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재신청을 한다. 금지명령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회생법원이 아닌 곳은 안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 말은 뭔 말이냐? 다시 여러분들께서 그 견디기 힘든 채무 변제 독촉을 당하셔야 된다는 거거든요. 새로 대출받은 곳까지 합쳐가지고 인가받을 때까지 계속 독촉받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생각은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저라면 그런 걸 생각해서 하지 마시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뭐 대부업이나 사채 외에 다른 건 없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공적인 기관에서도 돈을 빌려주기는 합니다. 가령 어떤 곳이 있냐면 첫 번째 서민금융진흥원, 그리고 두 번째는 신용회복위원회, 그리고 세 번째는 한국자산관리공사입니다. 뭐 무조건 해주지는 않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은요, 회생이 인가되고 6개월 이상 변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는 인가된 이후로 1년 이상 변제해야 되고, 그리고 한국자산관리공사는 인가를 받고 2년 이상 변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좀 까다롭다고 봐야 되겠죠. 이 중에 서민금융진흥원은 이율이 연 15%이기 때문에 정말 급한 게 아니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율이 낮은 신용회복위원회나 아니면은 한국자산관리공사에 돈을 빌리는 것도 좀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좀 너무 장기간 변제를 해야만 돈을 빌릴 수 있다 보니까요. 좀 그거는 좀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로 대부업체나 사채에서 대출을 받는 거는 좀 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재신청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지명령도 안 나오고 최근 채무로 혹시라도 잡히게 되면 보정의 타깃이 되고, 그러면 보정이 많이 나온다?
그럼 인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 금지 명령이 없네? 그러면 뭐 장기간 채무독촉에 시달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여러모로 안 좋아요. 순간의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고 최대한 어떻게든 버텨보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알고 싶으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